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튼튼마마입니다. 이 작고 고소한 땅콩 한 줌이 심장병 사망률을 낮춘다고 합니다. 마트에서 간식으로 흔히 집어드는 땅콩. 그런데 이 땅콩이 심장을 보호하고 암을 막고 체중 조절에까지 도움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땅콩에 미친 효능과 조심해야 할 부작용, 그리고 최신 연구 결과까지 아주 알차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땅콩의 사 대 효능. 첫 번째, 심장 건강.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한 줌 땅콩을 먹은 사람은 심장질환 사망률이 십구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땅콩 속 불포화지방산, 레스베라트롤, 아르기닌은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혈압도 안정시켜줘요. 두 번째, 항산화 폭발. 땅콩 껍질에는 강력한 폴리페놀과 레스베라트롤이 들어있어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볶은 땅콩은 생보다 항산화 효과가 더 높다고 하네요. 세 번째, 콜레스테롤 개선. 식물성 스테롤과 불포화 지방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포만감과 체중 관리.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적게 먹어도 든든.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를 꾸준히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체중이 안정적인 경우가 많다고 해요. 하지만 땅콩의 치명적인 단점도 있습니다. 강한 알레르기 유발. 땅콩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강한 알레르기 식품 중 하나예요. 아나필락시스 위험이 있으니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절대 주의하세요. 아플라톡신 독소. 땅콩은 습기에 약해서 곰팡이가 생기면 간암 유발 독소인 아플라톡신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신선한 제품을 고르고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해요. 고칼로리 주의. 땅콩은 백 그램당 오백육십 칼로리 이상, 하루 한 줌 정도만 섭취하는 게 좋아요. 땅콩 작지만 강한 식품이죠. 심장 건강, 노화 방지, 다이어트까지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지만 알레르기와 곰팡이 독소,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실생활 사소한 습관에도 우리의 건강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관리하며 노후를 즐기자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소중한 하루 함께하는 튼튼마마였습니다.